환풍구로 가야 돼. 여기구나. 이게 환풍구였구나.
Relax. I'm closing the vent behind you, just to be safe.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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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서 좌회전. 쭉 간다. 쭉 가면 되나? 쭉 간다. 어두워. 배터리 아끼는 건 어떤 게임이나 똑같구나.
Visiting hours are 10 a.m.
떨어지고.
to 1 p.m. and 3 p.m. to 7 p.m. Thank you.
어딨어 이 양반아. 안 나타나네. 도와줄 것 같더니. 템은 없나? 템이 없구나. 없어. Welcome area.
You're not catching us at our best.
Right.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저거 숨는 거고. 숨는 거겠지? 지도 있었어요? 지도 있었어? 나 못 봤는데? 지도 여기 있다. 감사합니다. 잘 안 보여 지도 갱신은. 너무 자연스럽게 녹아 있어가지고. 뛰는 거 진짜 마음에 안 든다. 잠깐, 저장 소리다. 저장하자. 쭉 가면 되나? 내가 어디 갔지? 이렇게였나?
I'm Kuhlman.
Ripley, I need to find a doctor.
여기 있다.
I'm a doctor.
My friend needs help. Medical supplies.
Me too. There are no supplies on this level.
인생 안 좋다.
But there are plenty downstairs in the hospital dispensary.
How do we get there?
We? Do I look like I'm in any fit state? I need your help and you need mine. You find the passcode for the service elevator and then I'll come down to the hospital with you, okay?
Passcode?
Yeah. I can direct you from here. Morley or Lingard would have had the new passcode. Morley's office is your best bet.
몰리의 사무실. 이름이 좋지 않다. 몰리라는 것도.
뭔가 궁지에 몰린 것 같은 그런 이름이야. 이건 뭐야? 차단? 차단이 되는 거겠지? 환풍구로 간다. 야씨, 어두워. 쭉 가. 원래 어둡습니다. 어두운 거예요, 이 게임은. 여기 턴이 아니라 이쪽인가? 이 아니라 뭐야 그럼? 다 막혔잖아. 어? 중간에 있었네? 올 필요도 없었잖아. 그러면 여기 어디지? 여기도 지도 있다. 여기 뭐지? 센서, 아이디 태그. 오케이, 여기가 좋은 게 많네. 접착제. 좀 안전할 때 뭐 좀 만들자. 구급약. 안돼. 리볼버, 조명탄, 섬광탄, EMP 지뢰. 도어 안돼. 내려가는 길인가 보다. 어? 나 여기 지나온 데 아니야? 이게 여기 있잖아. 의사 있던데. 호호. 어디로 내려가? 저거구나. 여기 맞나 보네. 차단시킨 거. 저장 다시 하고 갑시다. 어, 여기도 있다. 여기였나? 가자. 저기 맞네. 정면에. 열어. 안 닫아도 상관없겠지? 어호.
Come on. Let's work together, huh?
Mutual benefit.
이거 환풍구는 길이 안 나와 있어. 내가 가야 되는 데는 이쪽이죠. 길로 가자. 문제 있겠어?
Keep moving.
이쪽으로.
The area you're in was for our more unstable patients, those who had trouble adapting to deep space.
Just tell me where to go.
Tragic cases. Don't worry, they're all long gone.
몰리의 사무실. 직진.
That's right. Along that corridor.
여긴가? 요 근처인데. 표시상으론 안 열릴텐데 이건. 그렇죠. 비열어져. 나 시키고 있어. 지가 가면 되지. 안되고. 허슬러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딨냐? 이거, 요거, 요거.
You're there. That's Morley's office. The passcode should be in there somewhere.
여기 사무실이야? 특별한 건 없고. 뭐 나올 것 같아? 그래? 에이, 그냥 여기가 아닐 것 같은데? 왠지? 시설 제어. 잠깐. 개인. 의료품 부족. 링가드 박사님, 각성제가 필요합니다. 어쩌고저쩌고. 16번이나 조제실. 이거 아니고 쿨만에게 물어봐달라. 공유. 격리 조치.
Have you found the passcode?
여기 있다.
Look, we'll need the physical keycard too. Morley always kept it on him. Find him.
1702.
Warning. Medical facility quarantine breach detected.
뭐야?
Warning.
Relax.
Medical facility quarantine breach detected.
I'm just trying to find out what that is. You focus on finding that keycard.
Shit.
Keycard 어딨어? 이 안에 없나? 이건가? 뭐 숨는 거고. 모으진 않고. Keycard. 이 방에 없나? 혹시? 표시에 뜨잖아. Keycard? Keycard. Keycard? Keycard? 밑에 있나? 아니야. 아이디 카드인가? 그게?
밖에 있는 것 같아. 여기 없어. 혹시 막 여기 있고 이런 건가? 그건 아니겠지? 어씨, 너무 과감해. 문 닫을 때. 조용히 좀 닫고 조용히 좀 하면 안 돼? 프리템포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또 내가 프리템포 음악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프리템포 작곡가께서 오셨네. 자, 추천과 즐겨찾기, 유튜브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어디로 가야 돼? 그래서 keycard가 없잖아. 저 안에 있는 건가? 그래도? 왜 찾으래? Keycard 없으니까 나오라 하지 않았을까? 이거 뭐야? 쓰레기통인가? 해골. 요 녀석도 아니고. 이런 데 있나? 아니야, 아니야. 전혀 아니야. 이런 것도 위에 있는 거 아니야? 생각보다? 어딨어 keycard가. 이거 에탄올이고. 이건 뭐지? Fix aircon? Fix aircon? 전혀 상관없어. 쪽지는. Keycard? 이 안에 있을 텐데. 없으니까 찾으라는 건가? 이 안에? 몰리 박사의 keycard를 찾으시오. 마킹 안 돼 있어. 어, 잠깐. 저기 있었다. 저기 있었다. 봤어, 봤어. 여기 있네. 밖에 있었네. 가자, 가자. 이 길 따라서 쭉 가서 보이는 첫 번째 통로에서 좌회전. 뭐야, 뭐야. 왜 이래. 야이씨. 나왔다. 왔다. 왔다, 왔다. 그거 왔다.
한 마리인가? 표시 안 뜨는데? 이쪽으로 오나? 아씨, 또 왜 절로 가냐? 하, 또 절로 가냐? 나 저기 가야 되는데. 나 저기 가야 되는데. 제발. 그냥 지나갔어라. 지나갔어라. 저기 있다. 절로 간다. 뭐야, 뭐야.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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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멀리 있어. 멀리 있어. 괜찮아. 멀리 있어. 저 안에 있는데? 안 돼. 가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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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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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칼슘 붕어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뭐였지? 1, 7, 0, 2. 없어, 없어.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아씨, 어딨어? 여긴가? 여기가 아닌데? 이 방이 아닌데? 숨어야 되나? 일단? 아니야, 일단 안 와. 일단 안 오고 있어. 컴퓨터 있어요? 어딨어? 작동은 안 돼.
어디지? 멀리서. 잠깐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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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갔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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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여기서 좌회전. 저쪽에 있는데? 어디야? 좌회전. 어디야? 어! 지나갔다. 뒤로 간다. 뒤로. 왼쪽. 왼쪽 돌아. 왼쪽 돌아. 들어왔나? 아니야. 지나갔어. 아, 숫자가 거리야? 왼쪽 아래 있는 거? 완전 가까운데? 그럼? 멀었다. 어우, 힘들어. 저 방이다. 없고. 잠깐만, 위로 올 수 있나? 이 방 안에 keycard가 있어. 여기 맞죠? 오케이. 저긴가? 커피. 이 방 안에 있어? 아, 여긴 아니야. 이쪽에 있어. Keycard.
Morley, Morley.
아, 이걸 찾아야 돼?
A29랑 21, 26, 21, 26, 29. 일을 한 번에 안 끝내게 하네. 21, 26, 29. 야씨, 치사하다. 저기까지 가게 하다니. 잠깐. 이쪽도 있네? 숫자가 있나? 뭐야? 이쪽 아니야. 더 가야 돼. 근처에 있다. 잠깐만, 가까워. 여기가 환자들 방. 21, 26, 29. 어떻게 돌아야 되냐? 21번 방. 잠깐만. 21번이 없다는 건 26과 29를 먼저 가자. 야, 씨. 숨을 때, 숨을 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신발, 신발, 신발. 가까워. 이쪽으로 온다. 제발 오지 마라. 들어오지 마라. 들어오지 마라. 들어오지 마라. 지나가라. 이야, 씨. 자꾸 그 헤드라이트를 켜게 되네. 뒤쪽인데? 멀어지나? 다시 가까워진다. 다시 멀어졌어. 부활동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이쪽이든 이쪽이든 한쪽만 빨리 가면 돼.
무섭다고? 에이. 할만한데 뭘. 할만한데 긴장을 늦출 수가 없어. 그 정도? 이게 몇 번이야? 26. 나 지금 캠 하면 안 돼. 너무 부끄러워. 내 모습이 바닥이야. 놀래서. Keycard 좀. 이거 뭐야? 안 되잖아. 주변에 없어. 루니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뭔데? 아무것도 안 되는데? 야, 잠깐만. 나 여기 숨을 데 있을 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야. 근처에 있어. 그건 아니다. 멀어졌다. 95네. 29번 방 아니었, 26번 방 아니었고, 29번 방으로. 아니, 그럼 21번 방을 어디 있는 거야? 저 반대 1차 진료층 저긴가? 가까워진다. 왔다. 코앞이야. 얘가 그걸로 가나봐. 환풍구로. 위로 있나 본데? 어디로 가야지 빠르지? 29번 방 좌회전으로. 설마? 아니겠지? 내려오는 거? 어씨, 무서워 죽겠네. 아, 쫄려. 몇 방이야 이거? 28. 옆방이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좀만 참아. 다 왔어. 오우씨.
와, 오씨. 어딨어? 긴장 털려. 죽을 것 같아. 내 심장 박동수 같다, 이거. 와. 여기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 찾았다. 지금 방금 keycard 먹은 것 같은데? 뭐야 이게? 아, 열래, 열래. 아니야, 열래. 답답해. 풀만에게 돌아가시오. 다행이다. 그래도 여기 있었다. 돌아가시오. 돌아가자. 어디 가야 돼? 타고 요렇게 S자로. 저기 잠겼으니까 나가서 우회전. 나오는 보이는 통로 좌회전. 저렇게 느린 거 보니까 잠깐. 느린 거 보니까 밖에 있는 거야. 환풍구 아니야. 조심해야 돼. 가까워진다. 옆에 있다. 옆에 있어. 갔다 갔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45, 45, 45. 어? 70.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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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올라왔다. 갔어, 갔어. 환풍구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좌회전에서 이거 뺐나? 나오는 좌측 저기다. 여기에서 이거 타고 쭉 쭉쭉쭉쭉쭉쭉 쭉쭉쭉. 하, 힘들어 힘들어. 몰입 쩔어. 몰입하는 정도만큼은 최고다, 최고. 잠깐만. 여기서 우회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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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씨, 내려왔어. 내려왔어. 야, 걸릴 뻔했다. 지도 몰라, 몰라. 지도 몰라. 지금 몰라.